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드룸 토크의 멘토 줄리아나 이지윤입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하시는 피칭에 대한 고민, 오늘은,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특별히 피칭을 준비할 때 많이 부담스러웠던 부분, 오늘 어, 왜 피칭을 할 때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갖고 진행해야지만 좋을지에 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피칭하면 대부분 굉장히 짧은 시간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죠. 어, 그냥 일반적으로 하시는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이 뭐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에 소요되는 그런 좀 말을 많이 하시게 되는 회의식의 양식이라면, 피칭 같은 경우는 짧은 경우에는 뭐 일 분, 길어야 오 분을 넘어가지 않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. 자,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누군가를 설득해야 된다라는 일단은 부담감이 굉장히 크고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뭐 회사를 소개하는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이 아니라 IR 피칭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어떤 목표, 뭐 투자사 앞에서 한다던가 혹은 어떤 뭐 콘테스트 앞에서 한다던가 뭐 이런 큰 목표감을 좀 생각하시고, 아, 투자를 받아야 된다라는 부담감 때문에 어, 조금 더 접근하기가 어렵고 준비하기도 어렵고 실질적으로 또 좋은 성과를 내기도 매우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두려워하시는 그 피칭을 조금 더 어떻게 보면 편하게 준비하시려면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어, 일단은 여러분의 피칭에 대한 목표치를 조금 현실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대부분 피칭을 한번 해서, 뭐 예외는 있죠. 어떤 피칭의 목표가 음, 어떤 경진대회 같은 데서 어, 뭐 상을 받는 것이 목표라면 물론 굉장히 잘 하셔서 그 상금을 받는 거가 목표가 돼야 되겠죠. 근데 대부분의 피칭의 경우에는 그런 뚜렷한 목표 의식 외에 뭐 어떤 투자자들 앞에서 의미로 여러분의 회사를 한번 소개해 본다던가, 아니면 뭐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서 실질적으로 뭐 많은 다수의 사람들 앞에서 한번 피칭을 해보시고 뭐 네트워킹을 하는 그런 경우가 아마 많을 겁니다. 자, 이런 피칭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투자라는 목적으로 피칭을 준비하시다 보면 너무 부담감이 크기 때문에 피칭의 목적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. 짧은 피칭의 경우 뭐 오 분, 길어야 정말 십 분을 넘어가지 않습니다. 국내외에서도 특히 해외에서 하는 피칭은 대부분 삼 분이나 오 분 정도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, 이럴 때는 조금 더 목표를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일단은 피칭을 잘 하시려면 너무 많은 정보를 그 안에 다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뭐 저희 다른 어, 그 YouTube 영상에서도 안내드린 것처럼 피칭에 꼭 들어가야 될 요소만을 가지고 어, 삼 분 혹은 주어진 오 분 시간 안에 전달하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자, 또한 피칭의 목적을, 자, 이 피칭을 해서 내가 뭐 투자사랑 바로 연결이 돼서 뭐 투자금을 받겠다라는 그런 큰 목표로 세우다 보면 부담감이 너무 커지겠죠. 어, 피칭의 목표를 단기적으로 상-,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 분 피칭을 하시고 현실적으로 여러분께서 목표로 달성하실 것은 피칭 후에 어, 투자사나 혹은 뭐 잠재 파트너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어떤 미팅을 주선한다든지, 어, 피칭 잘 들었어요, 명함 주세요 하고 교류를 한다든지 이런 것으로 잡으시면 피칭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 해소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현실적인 목표를 잡으시라는 거죠. 따라서 피칭의 목표는 바로 투자를 받는 것이 아니라, 어, 조금 더 상대방과 여러분의 회사에 관해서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자리. 피칭의 목표는 조금 더 긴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기회 혹은 상대방과 또 다른 미팅을 잡는 기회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추후에 또 다른 미팅을 통해서 점점 점점 네트워킹을 많이 하시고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피칭의 목표, 그것이 투자를 받는 거가 될 수 있겠고요. 혹은 뭐 잠재 고객을 찾고 혹은 뭐 파트너를 찾는 거가 될 수 있겠죠. 그렇게 단계적으로 생각하셔서 여러분의 피칭을 준비하신다면 그런 두려움과 고민, 그리고 너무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, 위압감에서 좀 벗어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뭐 투자를 고려하시고 해외 진출을 고려하시고 또 파트너를 찾는 우리 스타트업 관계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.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